안녕하세요. 청도를 소개하는 부동산 채널 청소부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매전면 남양리에 위치한 전망 멋진 이 층 단독주택 매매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주택은 해발 육백 미터 공기 좋은 소나무 숲속 일곱 세대가 모여있는 아담한 단지에 위치해 있고요. 청도 아이씨 차량 삼십 분, 밀양 아이씨 차량 사십 분 거리며 마트, 은행, 병원 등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매전면, 금천면 소재지까지 차량 십 분 거리입니다. 가까운 골프장은 펜타뷰 골프클럽 차량 십팔 분, 오션힐스 씨씨 차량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다음으로 오늘 주택의 현장 영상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약 팔 미터 폭의 도로를 접하고 있어 대형 차량도 여유롭게 진입 가능하시고요. 주차는 대지 내 두 대 이상 가능하며 도로가에도 가능해 주차 걱정은 전혀 없는 위치였습니다. 주택의 대지 면적은 오백육십칠 제곱미터, 약 백칠십이 평으로 마당이 상당히 넓은 편이었고 담이 높아 도로에서는 보이지 않는 프라이빗한 공간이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으며 기반시설은 전기, 지하수, 오수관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마당 안쪽에는 적당한 면적의 텃밭이 마련되어 있어 원하는 채소를 직접 가꾸실 수 있는 재미도 있을 듯 하고요. 바닥에서 약 일 미터 정도 지대를 높게 건축해 습기 방지에도 도움이 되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또 아담하지만 활용도 좋은 테라스도 마련되어 있어 티타임이나 바베큐를 즐기시기도 좋을 듯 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주택의 실내 모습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이천십구 년 오월 십육일에 사용 승인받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이 층 단독주택이고요. 주택의 총 면적은 백십 점 육칠 제곱미터로 약 서른세 평이며 전체적인 컨디션은 좋은 편이었지만 어린아이들이 함께 지내던 공간이라 도배 작업만 새로 하셔도 충분히 깔끔할 듯 합니다. 주택의 일 층 공간은 약 스물다섯 평으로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방 한 개, 욕실 한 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일 층 방에는 별도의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어 넓은 편은 아니었지만 실용적인 공간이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 북향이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 여름철 전기세 걱정은 없을 듯합니다. 다음으로 주택의 이 층 공간도 마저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의 이 층 공간은 약 아홉 평으로 넓은 방 한 개와 욕실 한 개, 야외 테라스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넉넉한 크기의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어 짐을 보관하시기도 편리할 듯합니다. 욕실도 일 층과 같이 널찍하고 깔끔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층 테라스에서는 해발 육백 미터 고지에서 내려다 보이는 막힘없이 탁 트인 전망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인조잔디를 깔거나 예쁜 조명을 달아서 아늑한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좋을 듯합니다. 오늘은 청도군 매전면 남양리에 위치한 숲속 전원주택 매매 소식 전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오늘 주택의 기본정보 및 매매가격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주택에 대한 자세한 내용 및 현장 답사는 화면 우측 상단의 번호로 유선문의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더 다양한 청도 부동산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청도를 소개하는 부동산 채널 청소부였습니다.